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2023년도가 시작된 지도 벌써 이제 5월달이에요. 5월입니다. 뭐 이런저런 행사가 많은 5월이죠. 자, 오늘 날씨도 참 따뜻했습니다. 20 몇 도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야, 이거 오늘 여름이 왔구나 라는 생각에 반바지, 자, 반바지를 제가 이제 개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오후 저녁 수업을 반바지를 입고 조금 이제 시원하게 좀 레슨을 이제 진행을 하고, 지금 이제 회원님이 오시기 전에 약간 이제 레슨이 비어 있는 시간에 취소가 됐어요. 지금 그래서 한 타임이 취소가 돼서 지금 이제 회원님을 기다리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2023년도에 이제 접어들면서 오래전에 저는 이제 레슨을 저에게 받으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제 장기적인 어떤 계획을 가지고 지도를 받고 계세요. 그런데 오랫동안 이제 몸 만들기 그리고 관리 유지 트레이닝을 받으시던 분께서 결혼을 하시고 또 결혼을 하고 또 조금 멀리 이사를 가는 바람에 이제 트레이닝이 딱 끝난 분이 계십니다. 저랑은 조금 이제 나이 차이가 있고 이제 저보다 약간 나이는 어리시고요. 그런데 이제 인연이 오래되다 보니까 형 동생하고 이렇게 지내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또 그분의 얼마 전에 또 이제 아이의 돌잔치가 있어서 또 거기에도 제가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회원님들에 대한 어떤 몸 만들기를 지도를 하면서 회원님들과 만들어지는 어떤 그런 인연들, 정말 열심히 잘 살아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약간 게으른 분도 계셔서 목표를 이루기 조금 힘든 회원님도 만나곤 하지만은 그래도 못해도 한 절반 이상은 그래도 한 70%, 80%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시는 또 회원님들을 지도하면서 또 회원님들에게 또 어떤 삶에 대한 어떤 열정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 역시도 좀 배우는 시간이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몸 만들기 1대1 트레이닝을 통해서 건강과 또는 근육 성장, 다이어트, 정말 다양한 목표를 이제 저의 지도를 위해서 찾아주시는 분들에 대한 지도를 하면서 하루하루 정말 다양한 분들을 만나면서 삶에 대해서도 배우고 또 저 역시도 가르치는 입장으로서 이제 사람을 대하는 것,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정말 발전된 어떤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직업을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다녀왔던 이제 그 제 이제 친하게 이제 형 동생으로 지내는 그분의 동생분의 이제 돌잔치도 가서 그 자리에서 진심으로 이제 축복을 해주고, 트레이너로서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로서 살아가면서 제가 가진 이 직업에 의해서 사람들을 많이 알게 되고 또 그분들과 가까워지고 또 이런 어떤 즐거움과 이런 어떤 슬픔도 같이 나눌 수 있는 어떤 이런 직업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직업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제 직업을 위해서 부족함 없이 전문성이나 또 저를 찾아주시는 회원님과 제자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해야 되겠죠. 자, 2023년 이제 5월. 자, 5월달 뭐 어버이날, 어린이날 정말 분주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건강 주의해서 또 멀리 가시는 분들 운전 조심하시고요. 자, 저도 오늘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회원님 또 오시거든요. 보디빌딩 선수 육성 제자분이 이제 또 옵니다. 그래서 본분에 충실한 지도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저녁 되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와우. 와우, 반바지. 여름이에요, 여름. 오.